오늘 동작은요, 맨몸으로 서서 하는 실패하지 않는 확실한 엉덩이 자극 운동입니다. 두 발을 십일자로 선 다음에 한 발은 발끝을 콕 세워서 서포트 자세로 바꾸고요. 정확한 각도를 설명드릴게요. 발목에서 무릎까지는 수직, 몸통의 상체 각도는 사십오 도를 유지해주세요. 우선 제자리에 섰다가 숙였다 하는 동작을 열 번 먼저 반복을 해보시고요. 저는 허벅지 뒤쪽에만 자극이 많이 와요 라고 느껴지신다면 뒤쪽이 너무 타이트하니까요, 간단하게 스트레칭 일 분. 다시 하는데도 자극이 잘 오지 않는다면 이번 여러분들의 무릎 각도를 너무 피지 않았는지 무릎을 구십 도에서 살짝 앞으로 더 주게끔 하거나 혹은 엉덩이를 약간 더 뒤로 내밀면서 엉덩이의 자극을 바로 느끼실 수가 있고요. 허벅지 앞쪽에만 자극이 온다면 이건 무게 중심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. 너무 발 앞쪽으로 가 있는 무게 중심을 살짝 뒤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극을 바로 느끼실 거거든요.